이게 다 뭐야?
고생한 보람이 보여드리면 되는데 안 돼?
가만히 있어. 지금 이거 책 왔기 때문에 이거 책하고 지금 비교하고 있잖아 지금.
한 장 정도만 보여드리면 안 돼요? 괜찮죠?
별님이 설명해 주는 거야.
그래도 선생님들한테 한 장 정도만 보여드릴게요.
아우, 이게
여러분, 짜잔!
여기가 호중이네 집이냐?
짜잔! 시끄러.
쇼케이스입니다.
진짜.
호중님이야?
별님, 별님. 별 안 보여?
별님이라 불러야 돼?
별보다 더 반짝이는 거 안 보여?
나이도 어린데 호중이라 부르면 안 될까?
아니지. 뭔 소리 하는 거야, 여보.
친근하잖아, 호중이. 동심 같고.
당신이 우리 별님하고 같이 밥을 먹어서 뭐랬어? 뭐가 친근해?
왠지 스타킹에서 한번 본 것 같은데, 고등학교.
아, 스타킹에서 본 거지 그래. 스타킹에서 본 거지 그래. 별님하고. 아, 온에어. 저도 온에어 봤어요. 아, 온에어님이시구나. 아, 근데 너무 반갑다, 반갑다, 반갑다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. 우리 별님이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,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.
고맙소, 고맙소,
별님을 욕비지 마라.
늘 사랑하오.
진짜.
좀 비슷하지 않아, 나도?
호중이는 좋겠다. 아리스가 있어서.
아,
아, 귀여워, 귀여워. 아유, 귀여워.
나도 저 동그란 안경 있는데.
아유, 저 태가 아무나 쓴다 어울리냐? 뭐가 있어?
아, 여기에 넣어놓으면 이제 호중님이 와가지고 나중에 읽어보는 거 아니야?
그런가?
나중에 와서 한번 쓰면 되겠다.
아무것도 없는데? 그래?
구독, 구독.
우리 별님이 저기서 축구하셨겠지?
그렇지.
응.
여기서 축구 많이 하셨겠네.
응.
근데 이렇게 극존칭을 써야 되는 거지.
뭐가? 당연하지.
막 축구를 하셨다 그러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.
아유, 당연하지. 우리 엄마는 진짜 그 몰랐잖아.
응.
우리 별님 몰랐었는데 내가 하도 들으니까 어느 날 그러시는 거야.
응. 응.
야, 그 노래 참 잘하더라 그러면서. 그리고 엄마 내가 팬클럽 가입시켰잖아.
음.
그래서.
가입됐어?
어? 그래, 우리 엄마 근데 그래갖고 정동원도 알게 됐잖아.
아.
응. 별님은 이제 나 때문에 알게 돼갖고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 자체를 그때 아는 거야, 우리 엄마는.
응. 응.
어. 그래갖고 보다가 지금은 이제 막 그래갖고 막 그 동원이 거를 진짜 많이 보셔, 엄마가.
응. 요새 많이 말라 보인다며.
말랐지, 요즘은. 전에는 약간 그래도 살집이 좀 있어서 통통하니 귀여웠는데 요즘 말라서 불쌍해 죽겠어요.
어. 응.
말라갖고 뼈밖에 없어.
음.
뼈밖에.
뼈밖에 없는 건 아니지 않나?
아휴, 진짜 뼈밖에 없어. 자세히 봐봐. 말라갖고 큰일이야. 기운 없으면 노래도 안 나오는데.
이렇게 작은 학교에서 참 큰 인물이 나왔네.
그렇지. 안녕.
호중님 후배들이네.
어.
<laughs>
아, 우리 유튜버야. 응. 나오면 안 돼? 어. 안, 모자이크 해줄게, 그럼. 아니, 같이 찍고 니네는 모자이크 해주고 이 친구만 나오면 되잖아. 야, 그래도 좀 푸짐해야지, 여러 명이.
선배는 왜 모르니?
과가 달라가지고. 호중이 형 있네요.
그럼.
자, 하나, 둘, 셋.
<laughs> 한번 검색해서 구독 좀 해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여행사 TV. 그렇지.
네, 알겠습니다.
응.
지금 바로 할게요. 아니, 모자이크 안 해주셔도 됩니다.
그래, 해. 그래.
구독했습니다.
아,
아이고.
알림 설정까지.
오. 구독해하고 좋아요 누르고 저 댓글에다가 김호중 후배다고 올려. <laughs> 누나가 너무 팬이거든. 근데 서수영 선생님은 토요일 날 안 나오시는 거지? 그 니네 왜 나왔어?
연습하러.
아, 뭐 무슨 과니?
실용.
니네 노래 잘해?
노래 아닙니다. 노래 아니고요.
어?
악기.
아, 악기.
아.
아, 그래. 수고하고. 응, 안녕.
안녕.
응, 고마워.
구독자 늘렸네 오늘.
그럼. 별님, 이제 갈게요.
머리 똥파리 앉았어.
아니야. 나비 같은 거야.
그거 저거야, 외래종.
응? 어쨌든 저 여보, 꽃인 줄 알고 온 거라니까.
외래종 저거. 외래종 이거 저거 처단해야 돼. 아, 꽃이 좋은 거야?
여기 뒤에 볼도 있잖아. 꽃인 줄 아는 거야. 사진에도 심지어 향기가 나는 거지.
호중님 손 아니야 이거?
설마. 이거는 그냥 여기 학생들 작품일 거야.
그래?
응. 호중님 손이 그만할 리가 있어.
이거 왜 흔들려 이거?
건들지 마. 또 깨트려갖고 몰아주지 말고.
어이구, 어이구.
구독.